안녕, 코난 친구들, 코난이야. 오늘의 방송 시작할게. 오늘의 방송은 일본 금리 인상에 대한 뉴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 어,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발표가 시점이 묘하게도 그 일본이 전쟁 가능한 국가로 어, 탈바꿈했다라는 뉴스랑 동시에 하루 차이로 어, 이 미국의, 아, 일본의 그 쿠다로? 어, 쿠다로 그 은행장님이 어, 금리를 인상하겠다 이런 논지를 발표함에 따라서 그날 어, 일본의 그 채권이 오르고 주식이 떨어졌거든. 근데 이거에 대한 여파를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아, 이유와 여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 자, 왜 전범국가 탈피하면서 우리는 무장하겠다. 뉴스와 발표와 동시에 이게 딱 맞춰서 금리 인상을 시작했나. 자, 일본의 여론에 의하면 지금 전범국가 탈피를 일본 국민들이 그냥 떨떠름해. 일단 떨떠름하고 우리 그 군사비 증액해야 된다. 그러니까 국민들은 세금으로 그거 사지 마라. 세금 증액하지 마라라고 지금 반대를 하고 있거든, 여론이. 어, 너네 무기 살려고, 알, 알았어, 알았어. 전범국가 탈피는 좋은데, 너네 무기 살려고 국민한테 혈세 뜯어서 사지 마. 이런 느낌이거든, 지금. 그러니까 일본 정부에서 반드시 기회를 칠십, 칠십 년 만에 지금 기회 얻은 거잖아. 전범국가 탈피가 그 이 차 대전 진주만 사건 이후로 이 기회를 어떻게 놓쳐. 지금 미국이 겨우겨우 허락, 허락을 해줘서 지금 가능한 건데 미국이 그동안 재갈 물려놨었잖아. 미친 개한테. 어, 그래서 기회를 놓칠 수 없다. 여론에 밀려서. 그러면 어떻게 방법은 세금을 증액을 당장 못하면 여론 때문에 그러면 뭐 어떻게 채권을 발행해야지. 어, 채권을 발행해야지. 그래가지고 채권을 발행을 사실은 얼마 전에 요번 연도에 채권을 몇 개 발행을 했어, 일본 은행에서. 근데 이번에 그 미국, 아, 일본 국채를 사실은 얘네들이 야금야금 사서 지금 정부에서 오십 퍼센트나 가지고 있어서 채권을 굉장히 많이, 본인의 국가 채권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시중에 사실은 그렇게 채권 자체가 많진 않아. 왜냐면 정부에서 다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러면서 이제 금리를 인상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네들이 지금 해외에 있던 자산 있지. 일본에, 일본이 돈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미국에도 자산이 있고 있는데 이거를 다 지금 다 패대기를 치고 미국 국채도 패대기를 치고 뭐 부동산 이런 거 해외 투자 이런 것도 다 현금화 시켜서 지금 국, 본국으로 보-, 복귀하는 중이야. 그 돈 자금들이. 일본의 해외에 있던 자금들이 이 일본의 금리를 인상한다 그러니까 예금을 그 받으려고 복귀를 하고, 나는 이게 반드시 돈 차원이 아니라고 생각해. 이게 한 몸으로 움직이는 거거든. 이 국방이랑 같이 그 경제는. 그래서 얘네들이 이 돈을 가지고 지금 무기를 사려고 국방비 증액을 여기에다가 쏟, 이 돈을 가지고 국방비 증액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 어, 그래서 나는 이 뉴스가 동시에 떨어진 이유가 전범국가 탈피와 금리 인상 뉴스가 어, 동시에 떨어진 이유가 이제 우리 어, 국방비 필요하니까 너네 해외자산 매도한 돈으로 우리 그 돈으로 무기 사자. 이러면 어떻게 돼? 전 세계 국채가 지금 다 값어치가 떨어지. 왜냐면 얘가 패대기를 치잖아. 매도를 해버리잖아. 일본이 매도라고 현금화를 하니까 무기를 사려고. 그래서 지금 이게 시장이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가 이런 이유였고, 어, 그래서 그거를 지금 짚고 넘어가려고 했고, 일본 경제 지금 물론 전 세계 경제가 다 좋진 않지만, 일본 경제가 지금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금리가 인상되면은, 어, 그 대량 해고도, 경제가 위축되면서 대량 해고도 날 수 있고, 다른 미국처럼, 미국도 내년에 월가 대량 해고 칼바람 부거든. 몇, 이제 한 달 뒤잖아. 한 달도 아니고 며칠 뒤잖아. 그래서 나는 어제 유튜브 봤는데, 따라가 팔로우는 팔로워는 아니야 내가. 근데 그 여자분이 내가 이렇게 유튜브 보면 이렇게 낚이잖아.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 미국 월가에서 일하라 일을 하나 할 땐 뉴욕에서 일을 하는데 자기 대량 해고 당했다고 요번에 이틀 전에 대량 해고 당하고 지금 현재 뉴욕에서 칼바람 불고 있다 이 얘기를 어 하더라고. 그래서 어 맞구나. 그래서 지금 일본도 이제 앞으로 요런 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이런 대량 해고 기업에서 이제 해고를 할 거 아니야. 힘드니까 돈이 다 예금으로 몰리고 금리가 올라가니까 기업의 이자 부담률이 올라가잖아. 그래서 사실 제살 깎아 먹기야. 이거는 미국도 제살 깎아 먹기고 일본도 제살 깎아 먹기인데 이렇게 해서라도 이, 어, 그 패권을 잡고 가는 게 춘장을 누르고 이게 백 년 앞으로 내다봤을 때 계산기를 뚫었을 때 지금 침체, 지금 제살 깎는 먹는 그 손해액보다 이분들의 그 큰손들의 글로벌 엘리트들의 큰손 계산기는 백 년 앞을 보고 지금 손해액보다 패권을 춘장한테 어, 잃었을 때 손해액이 거의 천 배 이상 차이가 난다. 그게 훨씬 손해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이런 어, 뉴스가 나오는 거고, 그러므로 지금 일본 경제가 앞으로도 아시아 경제에 아마 영향을 미칠 거예요. 왜냐면 우리도 일본한테 돈을 많이 빌렸거든. 일본 자금이 워낙 그 금리가 거의 영 퍼센트였잖아요, 여태까지. 그래서 그 돈을 많이 우리 기업에서 갖다 썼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이게 혹시라도 올라간다고 하면은 연동, 아, 변동제로 빌린 기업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무래도 애를 먹겠지. 그래서 이게 바, 어, 반드시 경제에 어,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는, 끼친다고는 볼 수가 없다. 그래서 나는 이 뉴스의 시기를, 시기에 대해서 왜 지금 나왔는지에 대해서 짚고, 왜 지금 나왔는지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고 싶었다. 그리고 스타링크, 오늘 트위터가 펜타곤, 어, 직접 지원했다. 나는 예전에 방송에서 얘기했어. 얘 이중 스파이라고. 어, 그리고 비비씨에서 나왔었고, 얘, 어, 왔다 갔다 이중 스파이 거다. 근데 펜타곤을 도와주, 펜타곤을 지원할 수밖에 없는 게 스타링크의 전주가 국방부야. 국방부가 투자를 많이 했거든. 그 정부 예산으로. 그래서 일론이가 그 말을 들을 수밖에 없고, 그 스타링크는 정말 미국의 최고의 안보 수단이 바로 스타링크거든. 전 세계에. 그것만큼 제, 그 미국의 안보 수단이 없기 때문에 그 스타링크 리모컨도 일론이가 가지고 있지 않고 <laughs> 어, 돈 투자 역시 국방부가 투자를 했고, 어, 그거는 그냥 일론이는 어떤 툴인 거지, 수단. 이런 거를 좀 민간 기업으로 약간 위장을 시켜가지고, 어, 위화감, 거부감 없이 전 세계에 깔 수 있는 방법이, 이게 달파나 국방부에서 깔면은 다른 나라에서 뭐 꺼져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일론이가 거기에 사용된 거고. 어, 그래서 뭐, 스타링크는 앞으로도 잘 나갈 거다. 어, 이거는. 그래서 노조가 끼면 안 되고, 음, 베, 제프 베조스 같은 뭐, 그 아마존 개, 이런 이상한 애들이 끼면 안 돼. 이 사업은 아무도 건들면 안 되는 사업이야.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 노조나 뭐 이상한 따까리 애들 이런 거 끼면 안 되고 그냥 펜타곤, 국방부, 그다음에 나사 요 정도. 그리고 일론이가 앞에서 깽가리 치고 어 웃기는 그거 뭐라 그러지? 어 피리 부는 사나이 뭐 이런 거 어, 이런 거 해주면 되는 거야. 얘가 기갈기 부리면 되는 거야. 걔가 어, 얘를 이용하는 거지. 그래서 일론이는 뭐 많이 처맞긴 하는데 얘를 막 그 뭐라 그러지? 완전 매장시키거나 그러진 않을 거야. 어, 아직도 이용 가치가 충분히 있으니까 일론이는. 뭐 아무튼 그렇다. 그리고 지금 그 러시아 그 벨라루스 어 아무래도 중국이 점점 이제 발을 어 지금 러시아 러우전에 지금 담그는 느낌이거든. 왜냐면 이제 삥삥이 탄약 떨어져 가잖아. 그거 도와줄 사람은 춘장밖에 없잖아. 그래서 춘장에 오늘 사신을 보냈어. 그 젤렌스키가 할배 만날 때 패트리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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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이거 할 때 지금 푸딩이는 어 삥삥한테 사신 보내가지고 어 분명히 그 그래서 더블 다운, 그래서 어, 받고 더블로가 지금 삥삥이가 한 상태야. 그래서 아마 지원을 뒤로 뒷구녕으로 많이 했을 거다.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삥삥이랑 같이 지금 어, 둘이 같이 힘합해가지고 지금 북극 항로를 장악을 하려고 그랬거든. 여기가 내가 법적으로 좀 찾아봤는데 이 북극 항로가 현재 그 러시아 엔알에스법에 지금 적용이 돼가지고 어, 놀 Northern Sea Route 이거는 러시아 법률에 의해 공식적으로 어, 정해진 운송 경로야. 이 엔알에스라고 부르거든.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예전까진 괜찮았어. 거기가 얼음이 얼어서 못 다니니까 뭐 북극항로 쓰지 못하는 거 뭔 상관이야. 근데 지금은 이제 서방이 그게 얼음이 녹으면서 이거는 러시아 법률에 대한 건 말도 안 된다. 우리가 먹겠다. 어 그래서 지금 중러 대 음, 서방 서방 국가 북극항로 여기에 지금 날이 서기 때문에 지금 사업을 푸팅이랑 삥삥이랑 같이 해야 돼. 만약에 푸팅이가 만약에 잘리고 뭐 뭐 약을 먹거나 뭐 오늘 당장 사라지잖아? 그럼 삥삥이가 그 자리에 있을지는 모르겠어. 왜냐면은 만약에 여기에 서방 친서방의 새로운 러시아 지도자가 나왔는데 삥삥이 난 너랑 너한테 기름 안 줄래. 천, 나는 유럽이랑 미국 편이거든. 예전 옐친처럼. 어, 미국 편이거든. 내 기름 없이 잘 살아보렴. 그럼 중동 기름 가지고 이게 자급자족 안 되잖아. 어, 그래서 지금 반드시 그 러시아랑 손을 받, 아니, 러시아가 아니라 푸틴이랑 반드시 삥삥이는 전범 재판에 끌려가지 않게 만들어야 돼. 어. 삥삥이가 반칙을 해야 돼. 얘 끌려가면은 진짜 끝장이야. 시진핑도 그 자리에 온전하게 있을 수가 없을 거야. 기름 못 받으면 러시아한테 새 대통령, 새 지도자한테 기름 못 받으면 진짜 걔 끌려 내려올 거, 개 끌리듯이 개 끌려 내려오듯이 걔 삥삥이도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푸링이는 재판에 끌려가면 안 되게끔 그림을 삥삥이가 만들어야 되고, 자기도 제재 받을 거 알기 때문에 지금 외교 제스처는 말리고 있, 긴 한데 제재를 안 받으려고 어, 뒤로는 결국에는 결국에는 어, 이런 재판에 끌려갈 것 같다 이러면은 삥삥이가 나설 수밖에 없는 그림이 나온다. 어, 결론은 그렇게 앞으로 미래가 그렇게 될 거다. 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어, 국제정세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네. 스타링크하고 음, 뭐 너무 요새 어 그래서 지금 패트리엇, 지금 미국의 국방비가 지금 천조 가까이 거의 구백조 어, 예산이 지금 측정 책정이 됐는데 그 중에서 어, 오천조 같은 경우에는 오천조 아니지 오백조는 지금 그냥 현상 유지, 미국의 국방 현상 유지고 나머지 사백조는 새로운 무기에 투자를 할 수 있는 자금이 나오거든. 그래가지고 지금 얘가 패트리엇 달라고 간 게 나는 내 생각에는 미국이 원래 내가 그리는 시나리오인 거야. 미국이 원래 주고 싶었어. 근데 눈치가 있잖아. 이, 유럽도 그렇고 뭐 푸링이도 그렇고 국제사회에 눈이 있잖아. 너무 막 패트리엇 막 이러면은 반감을 살 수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아 네가 좀 올래? 네가 와가지고 나한테 애, 애걸복걸하는 그림이 나오면 내가 연기로 어 못 이기는 척 그래 내가 널 도와주마 이러면서 하면은 그림이 굉장히 좋게 패트리어트를 너한테 줄 수가 있지 않겠니? 어 그러면서 패트리어 그 세일즈로 너랑 나랑 같이 뿜빠이를 하자, 수수료를. 요런 느낌인 거지. 응. 지금 바이든이 이 년 뒤에도 바이든일지 그건 모르잖아. 그래서 이 년 남았을 얘는 분명히 내가 바이든이면 이 년 안에 최대한의 무기와 최대한의 에너지를 팔고, 팔고 싶을 거야. 왜냐면 얘 수수료 받거든. 응, 무기 상인들한테. 그게, 그게 엄청 크거든. 그러니까 빨리 hurry up 해야 돼. 어, 다음 선거에도 나는 된다고 보긴 하는데, 민주당이, 어, 그, 패권 잡는데 유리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장, 사람 일은 장담이라는 거 못 하잖아. 그리고 내가 바이든이라면 역시 같은 생각을 할 것 같아. 어, 장담을 어떻게 해, 그거를, 미래 일을. 그러니까 이 년 안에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팔자, 이런 마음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젤렌스키랑 한 마음 한 뜻으로 지금 어, 패트리엇 세일즈에 나서겠다 그러면서 앞으로 할배가 할 일은 이제 중동에서도 패트리엇 기존에 있는 거 끌고 오고 유럽에 있는 거 기존에 있는 거 끌고 와야 돼. 왜냐 그거 생산하는데 이 년 걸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해줘도 그거 발사되면 이런 거 다 설치해야 되잖아. 그거 닦는데 몇 개월씩 걸려. 어, 삼 개월 이상 걸려. 그래서 바로 안 되기 때문에 그 전쟁이 어, 계속 삼 개월, 최소한 삼 개월 그 이상은 된다. 요런 소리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어, 패트리엇 요거 레이시온사에서 만드는 거거든. 그럼 이제 유럽이 싹싹 긁어서 주고 우크라이나에다가 또 중동에서 싹싹 긁어서 기존 거 주면은 나머지 애들은 할배가 뭐라고 하겠어. 할 말 이거밖에 없지. 야, 너네 이제 푸틴이 어떡하니? 너네 패트리엇 새로 사. 우리 개량했으니까 삼십 퍼센트 조금 더 비싸거든, 기존 값보다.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도 모델이니까 너네 지금 주문해. 그러면은 아, 그 삼십 퍼센트 더 주고 주문하면은 너네 이 년 뒤에 받을 수 있어. 요거 요거 하려고 지금 팠자는 거잖아. 어, 이렇게 오라 그랬잖아. 어, 그래서 지금 나는 패트리어트가 앞으로 매출이 엄청나게 늘 거다. 어, 빡빡 긁어가지고 이제 젤렌스키 주고 어, 개량도 하고 젤렌스키가 그 앞, 러시아 미사일 빵빵 막아내면서 패트리어트로 그 데이터 다 collect할 거 아니야. 그걸로 레이티용사에다가 주면은 걔네들이 개량해가지고 만들어서 유럽이나 이런 데 주면 될 거 아니야. 뭐 개량도 이쁜 애들은 되게 개량을 잘해주고 좀 비기 싫은 애들 있지. 그런 애들은 개량 조금 해주면 돼. 그거야 뭐 레이띠용사 마음이지. 지네들이 알, 지네들이 뜯어볼 거야 뭐야. <laughs> 알게 뭐야. 어, 하마스 이런 거 나삼스도 다 개량해서 주잖아. 미국 레이띠용사에서 맘대로 주잖아. 거리도 맘대로 개량해가지고 주잖아. 이거 미국 마음이지. 파는 사람 마음이지. 네가 네가 뭔데. 그래서 아무튼 요 매출이 올라갈 것 같다. 국방비 예산 증액과 함께. 그래서 아, 앞으로 지금 방, 방산은 앞으로도 계속 할배가 자리에 있는 한 굉장히 많이 팔 것 같고, 내가 전에 말했듯이 지금 독일이 화이자 백신을 중국에 보냈는데 아마 이걸 계기로 중국이 아직은 싫다고 했는데 중국 전 십사억 인구한테, 십사억은 아니지 애기들 빼고 아무튼 그 어른들 뭐 칠억? 한 최소한 반절은 칠억 이상의 그 화이자 백신이 팔리면은 여기 매출 나오겠지. 어, 요런 거 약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가능할 거다. 어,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그렇게 아이디어로 보고 있고, 경제 침체 뉴스, 지금 독일 인플레가 지금 굉장히 심해지고 영국도 공공 차입이 에너지 비용이라서 지금 기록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어, 유럽 경기는 개박살 났다. 그리고 앞으로도 개박살 날 거다. 여기는 에너지 공급이 앞으로 점점 불안해져. 왜냐? 지금 뉴스에 매일 터지는 뉴스가 뭐야 지금? 그 송유관 부서지지, 노드 원투 부서지지, 유, 그 뭐야 야말만 남고 지금 브라더후드 그거 가스관 폭파됐지. 어, 지금 남은 거 야말밖에 없거든? 근데 야말이 분명 이건 온전치 못할 거야. <laughs> 독일이랑 연결되는 거거든? 우크라이나, 아, 폴란드 통해가지고. 어, 야말까지 나가면 이거는 뭐 끝장나는 거지. 그래서 나는 차차 가스관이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하나씩 폭발 이렇게 공작 작업에 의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난 모르겠고 범인은 어, <laughs> 공작 작업에 의해서 이렇게 빠개지면은 얘네들이 아, 에너지 공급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가 없잖아. 비싸게 사야지. 울며 겨자 먹기로 뭐 미국한테 사고 카타르는 물 건너갔잖아. 이번에 부패 스캔들 터트려가지고 이제 카타르랑 뭐 관계 끊는다 이래가지고 중동이랑 약간 거리 두는 느낌이잖아. 이유랑 뭐 원하든 원치 않든. 아무튼 그래서 미국 거를 많이 이제 배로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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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림이 앞으로 연출이 될 거다. 어, 그 에너지 가격이랑 상관없이 어, 써야 되잖아. 얼마든지. 그게 얼마든지 상관없이 에너지는 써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기름이 아 그렇게 앞으로 정, 국제 정세가 예상이 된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